안녕하세요. 일본 그곳이 알고 싶다 최일입니다. 오늘은 경남 사천에서 시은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
방금 너의 이름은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봤어요. 근데 거기서 우리말 자막으로는 나라고 하는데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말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일본어로는 나라는 말이 여러 가지 있나요? 아니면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?
네, 시은씨 자막과 대사를 비교해가면서 보셨나 보네요. 네, 잘 들었습니다. 일본어는 나라는 말이 여러 가지 있어요. 이거는 상황, 그리고 상대, 말하는 사람의 성별에 따라 달라져요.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가장 일반적인 나는 와타시예요. 이 말은 남녀 성별에 상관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남자는 보쿠, 오레 등도 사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중에서 오레 같은 경우는 상당히 편한 사이끼리만 사용하는 1인칭이니 정중한 자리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. 여자는 편한 자리에서 아타시라는 1인칭을 사용하기도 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말의 저에 해당하는 와딱시도 있습니다. 이 말도 남녀 성별에 상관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이 모든 게 어렵고 헷갈리시면 와타시를 추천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연으로 만나요. 맞다네.